할렐루야, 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잠언 16장 21절 그리고 23절과 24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명철하다 불리고 입술이 선한 사람은 설득력을 더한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그 입을 슬기롭게 하고 그 입술에 설득력을 더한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그 포기하시지 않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선한 인도하심 안에 저희가 함께 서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부터 5일간 저희는 하나님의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이 주제로 특별한 묵상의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이 개념을 창시한 게리 채프먼 박사님은 사람마다 정서적으로 깊이 사랑받는다라고 느끼게 하는 주된 사랑의 언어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인정하는 말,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스킨십이라고 하는 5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 수많은 관계의 문제들이 바로 이 사랑의 언어가 달라서 생기곤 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책에는 스캇과 애나라고 하는 부부가 등장을 하는데 남편 스캇의 사랑의 언어는 인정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애나의 사랑의 언어는 선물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선물을 주지 않는다라고 사랑받지 못한다라고 느꼈고 아내는 남편이 칭찬에 인색하다라고 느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20년간 부부의 생활을 이어갔지만 서로 다른 언어로 사랑합니다 라고 외쳤다라는 것이죠. 바꿔 얘기하면 상대방이 전혀 그 사랑의 고백을 알아듣지 못했더라는 겁니다. 마치 영어를 쓰는 사람이 중국어만 쓰는 사람에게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것입니까? 라고 화를 내는 것과 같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서로의 주된 사랑의 언어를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기 시작했을 때에 그들의 마음 안에 닫혀 있었던 사랑의 탱크가 채워지고 그 관계가 기적적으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우리의 원형이신 하나님 또한 이 5가지의 사랑의 언어 모든 것에 능통하신 우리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를 향해서 주된 사랑의 그 언어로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겁니다. 특별히 저희는 지혜의 책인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5가지 사랑의 언어로 저희를 지혜롭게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랑을 어떻게 받았고 또 어떻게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서 지혜롭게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첫 번째 사랑의 언어는 바로 인정하는 말입니다. 말에는 영혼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엄청난 힘이 있다라고 하죠. 오늘 잠언의 16장 말씀은 그 중에서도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여기 인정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는 가장 강력한 언어가 되겠습니다. 성경 전체가 저희를 향해서 하나님의 그 선한 말이요 꿀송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게리 채프먼 박사는 이 책을 쓰게 된 그 영감을 준 루번 목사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루번 목사님은 어릴 적 이러한 소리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모든 사람이 너를 향하여 등 돌릴 때에도 하나님은 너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루버 목사님은 이러한 소리를 들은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다. 이 인정하는 말을 통해서 목사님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인정하는 말씀이 훗날 방황하던 대학 시절에 그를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3장 13절에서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아멘. 우리 예수님 요한복음 10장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향해서 안다, 귀하다, 사랑한다 라고 하는 이 인정하는 말로 끊임없이 저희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인정의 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의 영혼이 치유가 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이 인정의 말이 주된 사랑의 언어인 사람들은요, 동일하게 그들의 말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루버 목사님은 설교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음을 느낍니다 라고 고백하십니다. 그에게 설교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 또한 그러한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제가 너무나 잘 아는 마틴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라고 하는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의 힘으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시편 기자인 다윗을 보면 그는 시편 119편 103절에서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수많은 찬양의 말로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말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꿀청이처럼 달게 받고요, 그 말씀에 대한 감사를 우리의 찬양과 삶의 간증과 그리고 말씀의 선포라고 하는 선한 말로 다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으로 채워진 사람은 이제 그 인정하는 말로 나의 관계 속에 사람을, 이웃을 세웁니다. 잠언 18장 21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의 혀가 오늘 죽이는 말이 아닌 살리는 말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이 인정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동시에 잠언 16장은 저에게 도전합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이 하루 이 두 가지를 실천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인정하는 말을 꿀송이처럼 달게 묵상하십시오. 두 번째, 그 힘을 받아서 나의 곁에 함께 서 있는 가족들, 동료들, 이웃에게 꿀송이처럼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는 인정의 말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우리의 입술이 오늘 하루 살리는 혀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를 살아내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말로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우리의 하나님, 오늘 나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비난과 불평 대신 꿀송이 같은 인정과 격려의 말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이 누군가의 뼈에 양약이 되는 치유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음성을 깊이 듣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은혜로 따뜻하게 진리로 시원하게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